네, 이번에는 리버풀의 연승 행진을 저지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노리치의 홈으로 떠나게 됐습니다. 지난 경기 좀 비기긴 했지만 사실 분위기가 좋다고 할 수는 없는 맨유고 또 노리치도 막 그렇게 막 좋다라고는 얘기는 못하는 상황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제 아무래도 맨유는 물론 많은 사람들이 리버풀이 맨유를 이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어쨌든 간에 비겼어요.
음, 네.
근데 맨유 입장에서는 이기던 경기를 비겼기 때문에 괜히 아쉽거든요.
음,
물론 사람들은 맨유가 못 이길 거야 라고 기대를 했지만 어쨌든 간에 80분까지 맨유가 이기고 있었고 후반 막판에 골을 먹은 거기 때문에 맨유 입장에서는 이긴 경기를 비긴 거기 때문에 특히 더 아쉬울 거예요.
음, 맞아요.
네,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올드 트래포드에서 리버풀을 상대로 맨유가 쉽게 지지 않는다 라는 사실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아,
좀 고무적인 거는 선수들이 리버풀을 상대로 비기면서 좀 자신감을 얻었지 않았을까 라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아,
래쉬포드 선수도 오랜만에 골을 넣었고 이렇게 이제 오랜만에 골맛을 보면서 다시 이제 그런 골 본능 그런 거를 되찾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싶고요.
음, 네.
노리치는 요즘 많이 힘들죠. 순위도 많이 내려왔고 맨체스터 시티를 3대 2로 이길 때만 하더라도 이번 시즌에 노리치가 승격팀 돌풍을 한번 일으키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 뒤로 1무 3패예요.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맨시티를 상대로 모든 힘을 쏟았나?
어,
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한편으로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노리치는 힘든 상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도 노리치를 좀 만만하게 보기는 힘든 것 같아요.
네, 그렇긴 하죠. 아무래도 노리치에는 그 테무푸키 선수, 그 선수가 뛰고 있고 어쨌든 간에 그 선수가 한 방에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제 그 선수를 조심해야 하는데 또 반면에 푸키 선수가 시즌 개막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렇게 주목받는 선수는 아니었어요.
음, 음,
그런데 시즌 개막하고 초반에 잘하다 보니까 모든 팀들이 푸키 선수를 분석을 하고 그 선수를 막으려고 하겠죠.
음. 아,
그렇다 보니까 지금 패턴이 읽힌 느낌이에요. 네, 이제 처음에는 푸키 선수라는 그런 유형의 선수가 없다 보니까 이제 되게 당황을 했는데 상대편 입장에서도 지금은 그 선수가 어떤 스타일인지 알고 맨마킹을 붙이다 보니까 그래서 노리치의 성적이 푸키 선수의 하락세와 함께 같이 찾아오지 않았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아. 그럼 노리치의 이 푸키 선수 말고 좀 주목할 만한 선수는 또 따로 없을까요?
일단은 글쎄요. 지금 순위가 너무 낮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주목할 만한 선수를 꼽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음.
일단 팀적으로 분위기를 빨리 쇄신하는 것이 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맨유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이 제임스 선수의 크로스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네. 네, 그쵸. 제임스 선수가 우측면을 빠르게 파고든 다음에 크로스 올려서 래쉬포드 선수 마무리했는데 전형적인 맨유의 득점 패턴이었어요.
음.
이제 지금 시즌이 아니라 예전에 퍼거슨 감독이 있을 때 그런 뭐 루니, 호날두, 박지성 선수가 뛰고 있을 때 그때의 맨유 역습을 보는 듯한 저는 그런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어.
딱 전형적인 맨유다. 이게 맨유의 모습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일단은 저는 맨유의 키 플레이어를 꼽아보자면 저는 데헤아 선수를 한번 꼽아보고 싶어요.
네.
일단 데헤아 선수가 스페인 A매치에서 부상을 당해서 솔샤르 감독은 리버풀전을 앞두고 아, 이번에 데헤아 선수 뛰기 힘들 것 같다 라고 말했는데 깜짝 선발로 출격을 했어요.
아. 음. 음.
일단은 데헤아 선수가 나와서 한 골밖에 실점을 안 했고 1대1 승부가 났는데 일단 이런 경기일수록 뒷문이 단단해야 돼요. 그리고 맨유는 최근 이제 많은 경기에서 득점이 없거나 아니면 1득점이에요. 한 골차 승부 아니면 무승부인데 한 골차 승부일수록 골키퍼 역할이 정말 중요하고요.
아. 음.
자, 그 말인즉 골키퍼가 한 골을 막아주면 0대1로 질 경기가 0대0 무승부가 되고요.
음.
1대1 무승부가 1대0 승리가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특히 골키퍼의 역할이 중요하다. 그리고 부상에서 돌아온 데헤아 선수가 그 역할을 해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음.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골 넣어줄 선수가 없다라는 의미도 되네요.
네. 네, 그렇긴 한데 자, 일단 지난번에 그 리버풀전을 통해서 래쉬포드 선수가 좀 자신감을 얻었으면 좋겠고요.
네. 음.
네, 이제 그리고 이런 노리치 같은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그런 팀을 상대로 대량 득점도 얼마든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 경기가 끝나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경기는 좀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일단은 맨유가 원정만 가면 정말 약해요. 일단 맨유는 최근 8경기째 원정에서 승리가 없어요.
아, 음.
하지만 이번 노리치 원정이 그런 원정 그런 악몽을 깰 만한 딱 적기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적어도 노리치 승리는 없을 것 같고 맨유 승리 혹은 무승부인데 그래도 맨유 승리가 유력하지 않을까요?
음. 네.
이제 왜냐면은 노리치가 19위인데 노리치를 못 이기면 맨유가 앞으로 이길 수 있는 팀은 없어요.
네.
정말 팩트로 폭행을 하자면. 그렇기 때문에 맨유는 무조건 노리치를 잡아야 한다. 그리고 노리치를 못 잡으면 또 맨유 팬들의 가슴이 또 아마 멍들 것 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최근 계속 맨유가 한 골차 승부를 하고 있지만 노리치전은 그래도 시원하게 다득점 승리를 한번 예상도 하면서 물론 노리치 팬들에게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한번 맨유도 한번 시원하게 오랜만에 다득점 승리를 한번 할 때가 되지 않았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 그랬으면 좋겠네요. 요즘 댓글에 슬슬 강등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아이.
<laughs> 네, 이젠
<laughs>
강등권과 2점 차.
더보기 리그를 넘어서 강등까지 가는 건가요, 이제?
아.
네.
근데 지금 7위가 토트넘이거든요.
네.
맨유가 승점이 10점이에요. 7위 토트넘이 승점이 12점이고 2점 차밖에 차이가 안 나게.
네. 그쵸. 한 골, 한, 네, 뭐, 한 경기 따라서.
이번 시즌은 진짜 뭐 한 경기 한 경기의 순위가 엄청나게 달라지기 때문에
예.
감사합니다.
네, 위로를 해드렸고요.
뭐, 아직 뭐, 네, 뭐.
<laughs> 네, 노리치한테 지면 이제 더 이상 위로 너무 이제 못하겠죠.
<laughs> 안 돼요.
<laughs>
그러면은 명수 기자님은 다득점 승리도 가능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주셨어요.
네, 일단 저는 맨유 다득점 승리로 한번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몇 대 몇?
스코어는 조금 어려운데요. 그래도 3대 0 한번 네, 예상해보겠습니다.
3대 0? 알겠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맨유가 다득점이 가능할 거라고 보시나요? <laughs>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